실카TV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현대 포터2 덤프트럭을 소개해 드립니다. 4륜 구동인데 2017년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에 20년 이상 중고차 판매 경험을 가진 최진수입니다. 믿고 찾아주시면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정직과 신용으로 최고의 차량을 안내해 드립니다. 오늘 소개하는 차량 외에도 필요한 차량을 문의해 주신다면 최적의 차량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차량은 포터2 덤프 4륜입니다. 가격은 1890이고요. 주행거리는 43,000km를 주행했습니다. 예. 뭐 별로 그렇게 많이 쓴 차는 아닙니다. 2017년 43,000km 1890에 판매합니다. 4륜구동의 덤프입니다. 깨끗합니다. 덤프치고는 깨끗한 거죠. 현대 포터2 덤프트럭입니다. 4륜구동의 43,000km 차량이 되겠습니다. 덤프 스위치입니다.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덤프 트럭 필요하신 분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성능표를 한번 보여드립니다. 성능 점검표인데요. 2017년 2월 최초 등록이고요. 수동 5단 미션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43,000km 알려드리고요. 사고 유무인데요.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차 덤프트럭 필요하신 분은 이제 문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차량의 문의는 전화 혹은 문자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영상에 댓글을 다시면 제가 반응이 늦어 가지고요. 자, 잘 상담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꼭 전화나 문자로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또 아울러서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 놓으시면 매일 새로운 정보를 드릴 때마다 이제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